자, <coughs> 자 오늘 사월 육일 화요일인데 어, 오늘 일 캐를 바로 하고 사령보증표 서른다섯 개 모았습니다. 지금 이 수호린 캐릭이 오 주차인데 어, 오 주차라는 거는 이제 일 레벨부터 만렙까지 찍고 그 다음에 파밍도 하고 사령보증표를 서른다섯 개까지 모으는데 총 오 주가 걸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 주가 다 채워져 가니까
복구하면 되지 뭐.
자, 징표 서른다섯 개로 일단 신석꾸러미를 삽시다. 으, 어차피 출혈 중독 나오겠지만 샀습니다.
으.
샀어요. 자, 오늘 사월 칠일 <coughs> 삼 층 인던 유물방 업데이트가 끝났습니다. 지금 시간은 사월 칠일 오후 두 시 삼 분이에요. 자, 지금 접속한 이유는 어제 받아놓은 하급 신석꾸러미를 까기 위해서 바로 깝니다. 우리 문인 형님 앞에서 깔 겁니다. 자, 문인 형님 저 왔습니다. 문인 형님 저 왔습니다. 자, 신석꾸러미 깝니다. 핫! 깠어, 깠어. 깠습니다. 깠는데 바로 확인 안하고 잠깐만. 아, 일단 이번에 나온 의상 한 번만 볼까요?
별론데. 음, 별론데. 자, 이제 신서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아, 모르겠다. 차, 차. 그럼 그렇지.